안녕하십니까. 삶의 철학 이태성입니다. 오늘부터 저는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산책을 하면서 책을 한 줄 읽자. 자, 그 이유는 제가 건강을 한번 잃고 나서 굉장히 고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건강 챙기는 습관을 가장 일 순위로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제가 깨닫고 나서부터 혼자 하기보다는 같이 하면 좋기 때문에 셋이서 의기투합해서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산책을 하면서 책을 한 줄 전하자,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왜 그러면 책을 읽어야 되는가? 여기 보시면 나를 변화시키는 좋은 습관, 이 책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요 내용인데요. 책을 안 읽는 사람은 진화를 포기한 사람이다. 자, 그래서 책을 읽고 사물을 생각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는 얼굴에 분명한 차이가 있다. 자, 그래서 길을 걸으면서 사람들의 얼굴을 보고 네, 맞춰봐라. 주변 사람들의 얼굴을 유심히 살펴보면 누가 책을 읽고 네, 누가 생각을 하는지, 그래서 책을 많이 읽은 사람에게는 품격이 느껴진다는 거죠. 결론이 뭐냐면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톨스토이가 성장을 포기하면 인간이 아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배움을 계속해야 되는데, 배움의 가장 좋은 방법, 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내 삶의 독서 한 줄, 네, 책을 안 읽는 사람은 진화를 포기한 사람이다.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꼭 오 분만 시간 내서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침에 이 푸른 숲, 맑은 공기, 여기서 좋은 책을 읽으면서 우리 약속한 세 사람과 함께 네, 배움을 지속하고자 합니다.